오케이. 어허이. 악사 오랜만에 보는 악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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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리카 닉네임 앱트, 거상 닉네임 헵트. 제가 봤을 때는 두 가지 중에 하나일 것 같아. 왜 아프리카 닉네임과 거상 닉네임이 일치하지 않느냐. 닉네임 같은 게 있었거나 아니면은 본인이 전에 캐릭터를 하나 앱트라는 캐릭터를 만들어놨는데 그걸 망치고 나서 지우기가 아까워서 그냥 놔뒀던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백타야. 무조건이야. 자, 전장전액 890만 전, 신용등급 78, 200렙짜리 악사 들어갑니다. 갑니다. 트마시아. 내 말 맞지? 예. 어허. 전투력이 47만이고요. 아니 이건 중국이었다가 바로 악사로 넘어가셨구나. 테크 트리 완전 잘 타셨네. 아, 이건 캐평 쉽게 끝나겠는데? 너무 잘하셨네. 자, FBI 상단의 사완분이시고요. 백호 서버입니다. 일단 본 캐릭부터 구경할게요. 당연히 올지 찍으셨을 것 같고, 당비파에다가 기태세 깔끔하죠? 끝. 없습니다. 몸빵 겸 딜러 완벽합니다. 좋고요. 자, 그 다음에 장수 소개. 같이, 응? 같이 죽자고? 노필요, 초난강, 뿌뿌뿡. 얘가 늙은 루피라고? 이보세요. 이보세요! 무조건 저기 밀짚 모자 썼다고 뭐 다 루피야? 루피를 모욕하지 마. 나 원피스 겁나 좋아한단 말이야. 자, 방어구 파괴 뭐지? 아, 이건 뭐 디버프 건다는 말이구나. 자, 아무튼 간에 뭐 요렇게 있고, 유방에다가 뭐 얘네는 당연히 뭐 기태세 끼고 있을 것 같고요. 당연하고. 자, 깔끔하네요. 캐릭터 한번 읽어볼게요. 고민. 자, 레벨별 사냥터도 알고 싶고, 지금 제가 뭐지? 아, 방금 전에 읽었던 거다. <laughs> 죄송합니다. 잠깐만. 앱트님께 어디 갔지? 그래, 그냥 아, 고민이 달라졌어? 그럼 채팅으로 말씀하세요. 야, 저기 대시 잠깐 내려와. 잠깐만. 아, 뭐야. 라커가 올라갔어. 꿀꿀님 어서 오시고요. 앱트님 말씀하세요. 지금 고민이 달라졌대. 달라진 고민 한번 들어봅시다. 한 부대씩 잡아야 하나요? 두 부대 이상 1몸빵으로는 효율이 어떤가요? 좋죠. 컨트롤이 문제지. 어떤 사냥터에 어떤 몬스터가 좋은가요? 지금 설마 이걸 레벨업 하려고 악사로 오신 거예요?
아, 그지문자님 오늘도 방문해 추천 너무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이 방송을 만들어 가십니다. 재밌게 해보시려고. 그러면은 뭐 반대는 안 하겠는데 악사가 레벨업하기에 좋은 국적은 아닙니다. 노가다하기 좋은 국적이지. 그래도 상관없어. 그래도 렙업 하실래요? 악사가 안 좋다기보다 다른 국적 본캐들이 너무 좋아요. 레벨업 할 때. 돌쇠 임마, 무투인면, 무투정갈, 군무, 친다문다까지 그는 <laughs> 잠깐만요. 지금 돌쇠 임마, 무투인면, 무투전갈, 군모, 친다문다까지는 잡는데 도발부를 못 쓰겠어서. 자, 여러분들 저는 이걸로 돌쇠 임마를 못 잡을 것 같거든요. 캐평 마치겠습니다. 저를 능가하시는 컨트롤을 가지시는 우리 앱트님이시기 때문에 난 진짜로 이걸로 못 잡을 것 같은데? 이걸로 어떻게 두 부대씩 잡지? 아, 나는 안 될 것 같아. 아니, 앱트님을 의심하는 게 아니고 나는 안 돼요. 나는 내 능력의 한계를 분명히 알고 있어. 안 돼. 아, 한 부대. 아, 두 부대가 아니고 한 부대. 근데 돌쇠 한 부대씩보다는 친다문다 도발부 땡겨서 두 부대가 더 나을 텐데. 아, 이걸로 돌쇠 한 부대는 잡지. 아난타까지 있는데. 아난타 소환하고 아난타한테 오행기 생사결 걸면 잡지. 충분히 잡지. 아, 근데 나도 악사를 많이 안 해봐서. 그니까 이거 친다문다 뭐 두 부대 잡을 수 있나 없나 그것만 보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악사 이거 딜이 어마어마할 것 같은데 지금. 한번 가볼까? 아, 근데 백호 서버잖아 또. 아, 두 부대 못 잡아. 그럼 사람이 많아서. 도발부 없죠? 없네. 있는 거 있으면은. 아난타가 당비파가 악사가 소환하는 그 저기 뱀 있어요, 한 마리. 코브라. 도발부 있다고? 없구만. 아, 근데 내가 먹으면 좀 그렇잖아. 악사가 사냥이 힘들어지게 만드는 게 만약에 장수조합이 다 갖춰져 있고 패시브 다 있다. 아, 그럼 아무 문제 안 되지. 근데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악사를 가는 대부분의 유저분들이, 초보분들이 노가다하려고 간단 말이야. 그래서 장수들이 갖춰지기 힘들어요. 라인업이. 몸빵도 시원찮을 뿐더러 악사 자체가 올지력이야. 그래서 그냥 체력을 못 찍다 보니까 한 대 픽 맞으면 픽 쓰러져요. 대남 같은 경우는 치유 수호물 있잖아. 악사도 뭐 당비파 아난타가 있다. 대남 수호물이랑 비교 안 되고 그거는. 애초에.
수호물인 힐까지 하는데, 애초에 비교가 안 되지. 그래서 이걸로 초반에 사냥하기가 그래서 힘든 거야. 굳이 이걸로 레벨업 하겠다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죠. 뭐 항상 제가 말하지만 게임하는 데는 틀린 건 없어요. 다른 것만 있을 뿐이지 틀린 거는 절대 있을 수가 없어. 게임은 내 스타일대로 하면 돼. 근데 많이 힘들 것 같긴 해. 예, 좀 편안한 길은 아니라는 거죠. 도발부 쓰긴 아깝고 이거 두 부대 한번 잡는 거 보여드리고 싶긴 한데. 그리고 악마 암흑사냥개를 두 부대까지만 잡을 거면 그냥 청랑이 더 나아. 경험치가. 세 부대부터 암흑사냥개 진짜로 능력이 발휘가 되는 거거든. 제가 전해드릴게요, 말. 장인기술 보자고? 약초꾼 43. 나도 약초꾼 150렙밖에 안 돼서 할 말이 없어. 아무튼 간에 잠깐만 생각 좀 할게. 불도마뱀? 불도 어때 여러분들? 불도도 백호섭에 또 사람 많잖아. 한 부대씩 사냥해가지고 언제 레벨업 하나? 일단 약초 찍어 체력 좀 늘리라고. 제가 생각해도 친다문다 괜찮을 것 같은데 도발부를 쓰자니 아깝고. 아니 저기 친다문다 백호 서버인데 사람 많아서 두 부대 안 겹치지 않아요? 가보자. 형님 수문장이요? 수문장도 괜찮겠네. 한번 가봅시다. 제가 악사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이 많이 도와주세요. 이런 거는 이제 같이 해결하면 되니까. 자, 그리고 오늘 진캐명캐는요, 여러분들 기존에 했던 진캐명캐와는 약간 다르게 방식을 적용을 해서 진귀한 아이템 품목들도 추가를 했습니다. 저희가 아이템 출품하실 수 있게끔. 뭐 예를 들면 아우타의 단소, 옛날에 사라진 막 당이상, 이런 의복 같은 것도 다 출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많이들 참가해 주시고.
수인 삼두령? 이제 <laughs> 진짜 진품명품 하실 때 조금씩 포맷을 자꾸 바꿔보려고. 예. 아, 부채킨 테마사 엄청나다. 부채킨 테마사. 그런 거. 아, 진캐 명캐 템 추가하셔도 돼. 근데 정말 희귀해야 돼, 템은. 아, 항우만 랩 되지. 뭐 다 도전해보세요. 아, 나는 항우만 랩이면 정말 좀 엄청날 것 같은데. 다른 장수들은 만렙이 하나도 없는데 항우만 만렙이다. 그거는 새로운 또 지평이지. 개환영 받을 것 같은데. 잠깐, 이거를 어떻게 두 부대를, 일단 부대 지정부터 할까? 오행기 생사결 5번 3번 1번. 아, 수호부 5가 없구나 또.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는 기태셋 그 항목을 없앴습니다. 저희가 기태셋 항목을 없애고, 만약에 진캐 명캐 5분이 나오시잖아. 5분을 즉석에서 투표를 받을 겁니다. 어떤 식으로 받을 거냐면, 뭐 만약에 방송에 200명 있다. 200명 중에 몇 명이나 그 캐릭에 투표를 해주나. 뭐 번호를 고르는 게 아니야. 뭐 1, 2, 3, 4 예전에는 뭐 퀵뷰, 기태셋 이런 거 골랐잖아. 그냥 보기를 다 없애버릴 거야. 다 없애버리고 그 캐릭 자체에 그냥 투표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프로그램 있죠. 안녕하세요 프로그램처럼 득표수가 높은 사람이 이긴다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가장 득표수가 높으신 분이 MVP로 바로 뽑히고 순서대로. 그래서 꼴등하신 분도 그 퀵뷰 한 장은 꼭 받아가실 수 있게끔 그렇게 바꿨습니다. 많이 참여해주세요, 여러분들. 계정 3개를 하나로 묶어 신청 가능해요. 가능하지. 그 정도는. 쓰리클까지는 하겠습니다. 그 캐평은 너무 번거로워서 안 되는데 진캐명캐 같은 경우는 3개를 굳이 동시에 봐야 된다. 그러면 볼 수 있지. 아, 잠깐만, 이거. 아, 이거 어떻게 두 부대를 붙이지? 아, 근데 이거 빡셀 것 같아. 아, 얘 안 붙나?
진캐명캐를 조금 이렇게 다듬었어, 새로. 참여자분들이 조금 저조해서 너무 또 그리고 괴수분들만 나오시니까 저희가 좀 많은 분들의 축제로 바꾸기 위해서 좀 많이 포맷을 바꿨습니다, 이번에. 많이들 참여해주시고, 지금 진캐명캐 신청하실 분들 지금 진캐명캐 게시판에다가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안 적으셔도 되고 그냥 진캐명캐 신청합니다. 뭐 요렇게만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돌쇠까지는 못 보고. 아, 이거 도발부 써야 돼. 백호싸움 절대 못 붙여, 이거. 이거, 아, 도발부 안 쓰고 이거 못 붙여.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도발부 써요? 괜찮아? 한번 해보자. 써도 돼? 한번 붙여보자, 그러면. 이래서 내가 친다문다, 뭐, 암흑사냥개, 청랑, 백호싸움 추천 안 하는 이유가 이거야. 수문장이나 아니면 수인, 뭐, 무당개구리 이런 사냥터들이 좋은 이유가 백호섭에서는 도발부 안 쓰고도 몰이가 되니까. 인기가 없어서. 나도 악사를 안 해봐도 될까 모르겠네. 아이고, 컨트롤 못 켰어. 야, 오행기가 못 버티네. 근데 제가 컨트롤이 안 좋아서 그런 거고, 이거 잡겠는데요? 넉넉하게. 이거 힐하다가 유방 마나 딸려서 죽은 것 같아. 중간에 유방 마나 한번 채워줘야겠다. 잠깐만. 아, 좀 더 앞쪽으로 보내면 안 돼. 저 본진 쪽으로 새어 들어올 거야, 아마. 안 한타야, 안 한타. 잠깐만요. <clears throat> 한 번만 더 해보고. 아니, 붙으랄 땐 안 붙고 이제 와서 붙으려고 이 새끼들. 아이씨, 방해하고 있네. 기다려봐. 얘가 이게 단축키가 익숙하지가 않아서. 한 마리씩 먹이를 던져주고. 야, 뭐야. 유방 힐을 안 하네. 이 새끼가 이거 시야가 어두워가지고 얘가 힐을 안 해. 자, 봅시다. 아이, 나이씨. 도발부 쓰니까 또 두 대 붙고 있네. 쿠라셀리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링김이 <laughs> 욕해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셜리반이 반갑고요. 아, 세 부대 되는데 내가 지금 컨트롤이 안 돼서 그래. 그리고 본캐릭이 체력이 너무 낮고 낀 템이 너무 없어요. 본캐릭 템 해갑까지만 딱 껴줘도 세 부대 될 것 같아. 해갑까지만 딱 껴주면 돼. 좀 더 앞에다 소환하라고? 한번 해봐. 앞에다? 좀 더 앞에다 소환하는 것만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내가 볼 때는 안 되거든. 뭐 해보라는 분이 있으니까 한번 해볼게.
이거는 이쯤 소환. 이 갈라져서 오는 게 문제지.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뭐 방향이 같으니까 이런 건 아무 문제 안 되지. 유방 이거 MP 한 번씩 채워주고 빨리빨리 잡아야 돼. 아, 나 이거 계속 그 뒤로 갈기고 있네. 아이씨. 뭐야, 아난타 죽었어? 어우, 친다문다 세. 친다문다 세. 근데 조금만 컨트롤 연습하시면 충분히 될 것 같은데? 진짜 발컨이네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해도 많이 발컨이다. 이거 좀 더 앞에서 소환하라고? 여기다가? 본진으로 다 오는데? 안 된다니까. 너무 멀면 안 된다니까. 거상 원투데이 아닌데. 치다문다 공격력이 너무 세. 예. 빙벽 섞으면 최고긴 할 것 같네. 빙벽 섞으면 한 이쯤 소환하는 게 제일 좋지. 아이씨, 이거 악사 단축키를 몰라가지고 자꾸. 유방 만화 한 번씩 회복해주고. 근데 과연 이런 컨트롤을 하면서까지 얘를 <laughs> 잡아야 될 의미가 있느냐가 문제네. 굳이 친다문다라. 아니야, 아무리 생각해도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잡으면 됩니다. 보셨죠? 앱트님. 그러니까 이렇게 잡으시면 되는데, 아, 나 같으면 그냥 대남이나 아니면 중남 가가지고 그냥 파워풀하게 사냥하거나 아니면 장수를 쓰지. 이거를 이렇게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이 컨트롤을 하면서, 나 같으면 그렇게 안 하거든. 얘 자체가 그런 애예요. 스킬도 그렇고. 중남 봐봐. 몸빵 그냥 강력하니까 던져놔도 안 죽어. 오인기 딱 생살 걸으면 무적이야 그냥. 대남 봐봐. 수호물 있지. 그러니까 그렇게 수월한 애들 놔두고 굳이 여기까지 와가지고 얘로 렙업 하시겠다는 그건 아니라는 거지. 얘 설계 자체가 그렇게 된 애가 아니고 노가다라고 만들어 놓은 애인데. 예. 뭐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그렇죠. 염라 알노가다 같은 거 하려고 얘 한 거지. 아니면은 그 뭐냐, 그 저기 뭐야, 그 귀곡성 있는 거 아마쿠사 같은 거 노가다 하려고, 이거 주로 그런 거 하려고 넘어오는 거죠. 무투이면 이런 식으로, 뭐 그것도 괜찮고.
돌쇠가 더 좋을 것 같다고. 한번 좀 곰곰이 생각해보세요. 근데 굳이 그거를 그렇게 어렵게 할 이유가 없으니까. 아니 친구가 뭐 같이 놀이동산 가는데 친구가 차 태워준다는데 아니 난 싫어, 난 지하철 타고 버스 타고 3시간 걸려서 나 혼자 갈 거야, 이럴 필요가 없지 않나. 예. 자, 오케이. 여기까지만 개평하겠습니다. 질문 있으면 해주시고. 내가 볼 때는 앱트님이 나보다 나아. 예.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이 사냥을 어렵게 만드는 게 딱 하나가 있어요. 딱 하나가 있습니다. 지금 패시브 장수가 없어. 맹호라도 있으면 내가 생각할 때는 3문까지도 충분히 잡을 수 있거든 이거. 다음 행선지 대만이 최고죠. 그렇죠. 지금 발 섞어 있으니까 대만 가면 최고지. 날아다니겠지 아마. 날개 달고 날아다닐 겁니다. 근데 본캐 온라인은 못하겠죠. 맹호 키우셔야지 그때 가서. 근데 지금 이렇게 잡는 것보다 맹호 키우시는 게 훨씬 더 좀 안정적인 사냥 하실 것 같습니다. 더 편하고 스트레스 안 받고 맹호 사냥하세요. 맹호 사냥. 그렇게 하시면 돼요. 유신 안 뽑고 바로 대만 당연하지. 왜 유신을 뽑아? 지금 아무 필요도 없는 거를. 뭐 어디 사냥 더 어디 가려고. 자, 캐평 마칠게요.